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어댑터토큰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최신 코인 정보로 완벽한 차트 분석, 전략, 대응, 수익, 타점에 관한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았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어댑터 토큰이 지금 큰 조정을 받고 있죠. 마이너스 18.85%. 제가 항상 이 거래량 그리고 거래금액 체결 강도를 통해서 이 세력이라고 불리는 고래들의 막강한 자금의 이동 경로를 체크해서 안내를 드리죠. 기본입니다. 지금 이 5, 6거래일선 이 하방으로 엄청나게 밀리고 있으면서 이게 시가총액이 정해져 있고 유동 보유 코인 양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우리가 분석을 정확하게 한 후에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고, 자, 우리 어댑터 토큰뿐만 아니고 지금 전반적인 이 가상화폐에 덧붙인 이 관세 폭탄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자, 트럼프 대통령이 바로 공약이었습니다. 자국의 이 막강한 영향력을 높이기 위해서 다른 나라, 캐나다 그리고 이미 멕시코, 중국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이 수출입에 관련해서 관세를 엄청나게 매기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채가 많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차지할 수밖에 없겠다. 사실은 좀 좋지 않은 모습이 분명하죠. 자, 그런데 비트코인이 폭락을 부를까? 부르고 있죠. 그러면 완벽한 저가 매수의 기회가 왔다. 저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실망하시고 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어댑터 토큰이 가지고 있는 이 기대와 가치가 굉장히 높고 실제로 오랫동안 횡보를 했죠. 바닥을 완벽하게 다져놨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까지 정확하게 왔다라는 거예요. 여기 하방 압력 받으면서, 그러니까 재료에 대한 악재 소멸이 아니고 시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상화폐의 이 폭이 조금 줄어드는 구간이고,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이탈도 없죠. 여기 매도 코인 엄청 쌓여 있는데 여기는 개인 투자자분들, 기관, 그리고 이 고래들, 이 막강한 자금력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을 준비를 잘 하신다. 제가 딱 두 가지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이 작년 10월에 수익을 만들어 갔던 이 구간으로 다시 완벽하게 돌아갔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수백 퍼센트씩 모든 코인들이 상승을 했죠. 자, 그 시점. 그런데 이걸 끌어올리는 주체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끌고 올라가질 못하고요. 이렇게 뒤늦게 들어가시기 때문에 이렇게 묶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그래, 대왕고래들, 그럼 이 펌핑은 언제 나오는데 이 구간에 대한 준비를 잘 하셔야 된다. 제가 이 구간하고 그리고 시황이 올라가게 되면 다시금 다른 코인 역시 수익을 볼 수 있는 펌핑의 구간이 나오겠죠. 그럼 이거를 뒤늦게 쫓아가면 또 이렇게 이 고점에서 물릴 수밖에 없는 포지션이 된다. 자, 이 두 가지 제가 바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꼭 체크하시면서 수익 꼭 만드실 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적어도 1분기까지.
이 큰 슈팅이 엄청나게 나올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면서, 자, 그래서 고래들의 움직임, 세력들이 어떤 정보, 어떤 호재를 기반으로 움직이고 있는지가 여러분들도 분명히 같이 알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겠죠. 세력들은 정보를 기반으로 가격을 어디까지 펌핑해서 끌어올릴지 아니면 어디서 하방 압력으로 이 이익 실현이 나올지 결정을 합니다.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제가 좀 어렵게 구해온 이 VIP 핵심 정보 자료집이 옆에 보이는 대로 준비를 해놨고요. 자, 이건 제가 여러분들 좀 앞으로 손실 보시지 말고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지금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이 하방 압력을 주는 부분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손실 리스크를 줄여가고 수익을 굉장히 좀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리포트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라는 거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는 제 개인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010-7590-1672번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종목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항상 여러분들께 이 100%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이 고래들, 이 세력들이 추구하는 방향성이 무엇인지, 자, 그리고 목표가를 도대체 얼마를 보고 우리가 이끌고 끌어 나가야 되는지, 상승 호재, 앞으로 기대하는 가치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잘 정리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전달드리는 만큼 편하게 화면에 보이는 010-7590-1672번 종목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래들이, 세력들이 정리하는 자리에서 절대 하방 압력 당하지 말고 진입하는 자리에서 매매를 하시면, 그리고 추가적인 이 VIP 고래들의 정보를 꼭 확인해 보신다라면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리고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왜 내가 수익을 못 보고 있었는지 이제 정확하게 명확하게 분석이 가능하실 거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정보 하나쯤은 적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있어서 꼭 체크하시는 시간을 마련하셔야지만 이 불장시대가 도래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어렵지 않게 그 누구와 마찬가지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 다시 한번 드리면서, 화면에 고래들의 수급 이동 경로 정보 010-7590-1672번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받아가시면서 제 얘기가 어떤 부분인지 충분히 여러분들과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여러분들의 재테크를 책임집니다. 코인 열풍이 전 세계에 시작이 됐죠. 트럼프 코인을 디지털 금시대로 만들겠다라는 발표가 나왔고, 이 말 한마디에 상승률이 18,000%, 시총이 자그마치 13조, 밈코인이 광풍을 불고 있습니다. 단돈 100만원이 1억 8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현 코인 시장, AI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미리 선점할 수 있었더라면 각종 트위터 속보 자동 분석이 가능합니다. 상장 임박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고래들의 매집 신호, 인공지능 검색으로 각종 트위터 X, SNS의 언급을 미리 분석하고, 재테크의 유일한 방법은 자동 매매 검색기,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 선물 이벤트 2월 출시 전 기간 한정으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업비트, 빗썸, 코인원 다양한 거래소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기 좋고 평생 무료 사용이라 너무나도 좋은 이 매매 검색기를 통한 꾸준한 수익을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 코인으로 수익 본 분들의 이런 분들은 꼭 필요하십니다. 직장인분들, 코인이 어려우셨던 모든 분들, 고래들의 매집, 목표 가격, 매수 타이밍과 이 매도 타이밍을 통해서 자동 AI 검색기 95% 적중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만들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이 불장 시대에 100% 무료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010-7590-1672번 문자, 여러분들과 저만의 유일한 소통 창구 비밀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2월 출시 전 100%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간 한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010-7590-1672번 문자메시지 비밀 두 글자 남겨주시고 2월 출시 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면서 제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시고 이 구독 많이 받아가시면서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각종 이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이 암호화폐, 가상화폐에 대한 각종 이슈와 뉴스, 트렌드를 같이 정리해서 담아드리고 매일매일 엄선된 추천 코인으로 실시간 브리핑 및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핵심 정보를 놓치지 않고 엄선된 추천 코인까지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별로 함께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 아직 입장 못하신 우리 홀더분들이 계시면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 불장 시대가 도래했을 때 나만 좀 뒤처지지 않고 손해보시지 않도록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 010-7590-1672번 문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실시간 소통하실 수 있도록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을 받으시고 그리고 엄선된 코인까지 추천을 받으신다라면 저는 지금 불장시대 이 큰 경제자산 분명히 마련하실 수 있다라는 설명을 드리고요. 화면에 010-7590-1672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문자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초대 링크 빠르게 발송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준비하시는 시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